이번 십삼 번 문제는 외분점 관련된 문제인데 복잡한 얘기는 하지 않고 간단하게 푸는 방법만 얘기를 먼저 하겠습니다. 그냥 수직선상에 있는 점으로 삼하고 우리가 또 아무 때나 한번 잡아봅시다. 그럼 답이 또 지맘대로 나올 겁니다. 아마. 요게 외분점으로 쭉 바깥쪽에 있는데 여기에 x라는 좌표가 있더라. 그럼 바깥쪽 뿡 날라서 쫙 육, 오. 아, 희한하네. 그럼 요 일이, 아, 일단 이렇게 그림 합시다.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이 외분점 육 대 오로 외분하는 점, 요거는 이제 어떻게 계산하냐. 외분점은 육 대 오면 육 빼기 오로 하고, 요거 먼저, 요거 먼저 나왔으니까 육 대 오로. 그럼 육은 뒤에 있는 거 곱해서 육, 팔, 사, 육, 팔, 사십팔? 어, 사십팔. 빼기, 무조건 빼기, 빼기, 빼기. 아까 내분점하고 반대로 빼기, 빼기. 그 다음 오하고 십오. 이렇게 되지. 그래서 요거는 일분의 삼십삼 해서 삼십삼이라는 좌표가 나올 겁니다. 이렇게 좌표를 써요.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쓰면 되는 거라. 그럼 A점 요렇고 요 B니까 내분점이 지금 이 대 삼으로, 아, 이분점, 이 대 삼으로 말이 꼬이는데 이 대 삼으로 외분하는 점이니까 이걸 가지고 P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. 뺍시다. 이 빼기 삼. 그 다음에 지금 이 대 삼으로 했으니까 살짝 보이면 이 대 삼으로 이 대 삼이니까 요렇게 요렇게 곱하는 건 똑같습니다. 이하고 사를 곱해서 팔 빼기에 삼하고 이를 곱해서 육, 이 빼기 삼에 이하고 영을 곱해서 영, 그 다음 빼기에 삼하고 마이너스 육에서 마이너스 십팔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좌표는 어, 마이너스, 마이너스 일분의 이니까 마이너스 이, 콤마 마이너스 일분의 십팔, 마이너스 십팔 이렇게 좌표 나와요.